안녕하세요. 프라이빗 리버스 에이징 클리닉 뮬피부과 대표원장 최윤덕입니다. 반갑습니다. 뮬피부과에는 사실 부모님이 많이 오십니다. 소위 이제 혼주분들이라고 하죠. 이제 결혼식을 준비하신다고 얼굴에 뭔가를 좀 해야 되겠다고 오시는데, 대부분 첫 번째는 아, 좀 나이 들어 보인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이제 상대편 사돈에 비해서 내가 더 나이 들어 보이고 늙어 보인다. 이걸 좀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근데 뭔가 극단적인 성형수술을 하기가 싫고 식 날짜를 잡았는데 뭔가 좀 자연스럽게 표시 안 나게 하고 싶다. 이런 바람이 제일 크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얼굴을 딱 보고 만약에 눈밑 지방이 있다 그러면 이제 눈밑지방 교정술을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요. 이제 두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것 중에 인상이 우리가 잘못된 그런 표정 습관으로 인해 가지고 뭐 미간이나 이마 주름, 뭐 눈가나 아니면 입 주변에 그렇게 이제 주름이 생기는 거에 대해서 인상 보톡스를 해서 주름도 조금 완화시키지만 표정을 좀 더 밝게 환하게 만들어주는 이제 그 시술을 많이 추천드리고요. 이제 세 번째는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피부의 탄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이 피부 탄력을 조금 좋아지게 회복시켜주는 시술로 이제 울쎄라나 뭐 서마지, 소프웨이브 이런 시술을 이제 많이 추천드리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시술은 특히 눈밑지방 교정술이 가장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그래도 제 생각에는 뭐 예식 전 삼 개월이면 한번 충분히 제거를 하고 그리고 한번 이식할 수 있는 시간이 되니까 시술이 가능할 것 같고요. 서마지 울쎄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시술의 효과가 가장 좋은 게 이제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기 때문에 삼 개월 전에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상 보톡스는 보통 이제 시술 효과가 한 사 개월 정도를 보니까 이제 식전에 한 이, 삼 개월 전에 받으시면 제가 볼 때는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이제 순서대로 차례대로 받으셔야 되는데 보통은 눈밑지방 교정술을 가장 먼저 받으시라고 하고, 그 사이에 이제 한 달 정도 뒤에 지방이식을 하는 동안 이제 스케줄을 잡아서 울쎄라 서마지나 인상 보톡스를 권해드립니다. 아니요, 특별히 그런 건 없고요. 어, 각 병원마다 소위 말해서 웨딩 프로그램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시고, 소위 메이크업을 잘 받기 위해서 하는 기본적인 피부 관리는 사실 뭐 병원마다 대동소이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내가 기존에 어떤 피부 트러블이나 뭐 염증, 그리고 피부 장벽이 좀 손상된 그런 게 있으시면 미리 좀 관리를 받으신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시술을 했을 때 훨씬 더 시술 효과나 회복이 잘 되겠죠.
요즘 이제 엔데믹으로 코로나 끝나면서 새롭게 결혼식을 앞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예비신랑 예비신부도 있지만 자녀분들을 결혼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은 고민이 있으세요. 뭐 여러 가지도 있지만 이제 그날 본인의 얼굴도 조금은 신랑 신부 못지않게 좀 잘 보이고 싶고 좀 더 젊어 보이고 싶고 좋은 인상을 가지고 싶어하는 부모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영상을 부모님이 보지 않으시더라도 혹시 예비 신랑 신부님이 보신다면, 아, 우리 부모님께 내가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정말 평생 잊지 못할 선물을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린 그런 눈밑지방 교정술 평생 한 번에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좀 더 좋은 인상, 온화한 인상으로 회복시켜주는 인상 보톡스, 그리고 피부의 어떤 탄력과 활기를 좀 줄 수 있는 그런 울쎄라 서마지 소프웨이브 시술들은 한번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